오늘부터 드디어 마당 작업에 돌입을 했습니다. 포크레인이 와서 이제 마당에 흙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부터 할 작업은 우선 뒷마당을 공구리를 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풀이 너무 많이 나서 뒷마당은 그냥 아예 공구리를 치자 이렇게 계획을 했고요. 공구리를 치고 나서 태양광도 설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주차장도 마찬가지로 공구리 칠 때 같이 그냥 쳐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긁는 부분이 이제 주차장을 만들 부분이고요. 그리고 집을 삥 둘러가면서 1.2m 정도씩 해서 현무암 판석으로 데크를 시공을 하려고 해요. 공구리 부분과 데크 부분을 책임져 줄 업체는 숨고에서 찾았거든요. 숨고에 이런 이런 일을 해주실 분하고 올렸더니 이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답변을 주셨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자세하고 명확하게 뭐는 얼마, 뭐는 얼마, 뭐는 얼마 이렇게 해서 자기 인건비 플러스 이렇게 해서 얼마 라고 견적을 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다르게 견적이 왔어요. 그래서 믿을만 하겠다 해서 이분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이 사장님과 포크레인 기사님은 아침에 7시에서 7시 반 정도 사이에 출근을 하셨고요. 그리고 하루 종일 점심시간 빼고 계속 땅을 다지고 그 다음에 돌을 걸러내고 이런 작업을 쭉 하셨어요. 그래서 정확히 4시 반 정도까지 그때까지 작업을 하시고 이제 가셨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에 엄청 무더웠거든요. 이 무더운 날씨에 얼굴 한번 찡그리지 않고 그냥 각자 맡은 일을 열심히 하시는 걸 보면은 굉장히 멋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속으로 참 멋있다 혼자 생각을 했습니다. 포크레인 비용은 우리가 3월 달인가 2월 달인가 그때 작업했을 때는 60만 원이었거든요. 하루에. 근데 이번에는 70만 원. 그러니까 가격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70만 원을 기사님께 직접 드렸습니다. 내일은 이제 거푸집 작업을 하려고 해요. 거푸집 작업은 사장님 혼자 오셔서 작은 나무를 대고 그 다음에 철근을 작게 잘라서 나무랑 고정을 시키는 작업을 사부작 사부작 하셨어요. 이 거푸집 작업은 하루에 끝난 게 아니라 이제 며칠에 걸려서 했거든요. 그래서 혼자 오셔서 하다가 가시고 또 맘대로 또 오셔서 <laughs> 하다 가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뒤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찜질방을 하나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을 빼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공구리를 치기로 했습니다.
와이어 메쉬가 도착을 했네요. 일단 거푸집을 설치하고 나서는 거푸집 안에다가 비닐을 깔아주거든요. 이 비닐을 까는 이유는 콘크리트를 타설했을 때 콘크리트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비닐을 까는 거고요. 그리고 비닐 밑에는 이제 남편이 미리 전선이라든가 통신선 같은 거 들어가야 될 부분은 그 밑에다 미리 깔아 놨어요. 그리고 이제 와이어 메쉬를 이 비닐 위에다가 하나하나 놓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펌프카를 이용해서 콘크리트를 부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콘크리트를 타설할 때 혹시나 문이나 벽에 튈까봐 비닐로 벽 쪽은 다 보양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끝나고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튀더라고요. 그래서 또 튄 부분은 사장님께서 우리한테 건들지 말라고 하시고 본인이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깨끗이 다 닦아주셨어요. 콘크리트는 총 6대가 와서 330만 원이 들었고요. 펌프카는 70만 원. 그래서 콘크리트와 펌프카를 합해서 400만 원이 들었습니다. 콘크리트 부을 때 보니까 이제 거친 콘크리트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이따 나가봤더니 거친 거는 다 가라앉았는지 위에 이제 고운 거만 있더라고요. 이거를 다 이제 붓고 나서는 그 다음에 지금 보이는 기계를 이용해서 바닥을 좀 부드럽게 갈아주는 작업을 여러 차례 했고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는 일단은 금방 마르게 되면은 금방 마르거나 건조해지면은 이제 크랙이 가거든요. 그래서 크랙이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물을 뿌려주고 그 위에 이제 비닐을 덮는 작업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신기하게도 우리가 콘크리트 작업을 할 때마다 매번 비가 왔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 물을 뿌려줘야 되잖아요, 일부러. 근데 우리가 물을 뿌려주지 않아도 될 만큼 계속 비가 와줘가지고 작업하는데 좀 수월했고, 그 다음에 이제 콘크리트의 완성도도 높아지는 좀 운이 좋은 케이스였어요. 각관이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가 할 데크는 건식, 습식이랑 건식이 있는데 우리는 건식, 현무암 판석, 그 현무암도 있고 화강암도 있는데 우리는 현무암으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현무암 판석 정형 600에 600짜리 이거를 건식으로 설치를 하려고 해요.
약간 이제 한 대문, 그러니까 대문을 만들고 약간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일단 이 콘크리트 타설한 위에 이 각재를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해서 자르고요. 그 다음에 수평을 맞춰서 일단은 이 각관을 자리를 잡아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제가 보기에 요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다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600에 600짜리 현무암 판석을 이 위에 고정을 시키는 거죠. 데크 작업하는 도중에 이제 한전에서 전기 계량기를 설치를 하러 왔어요. 그래서 계량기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그동안 우리가 가설전기를 썼잖아요. 그래서 그 가설전기 전봇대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설전기는 스톱시키고 그걸 떼가는 작업을 하고요. 가설전기 신청할 때 우리가 10만 원 낸 보증금이 있거든요. 이제 그거는 돌려받는 거예요. 전기 기사님들은 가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울타리 펜스 하시는 사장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두 분이 오셨는데 이 펜스는 미리 예약을 해 놓은 거고요. 이제 사이즈를 다 제가 하셨거든요. 그래서 와서 펜스를 설치하는데 이 펜스 설치하는 데는 이틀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심플한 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엄청 쉽더라고요. 금방금방 끝나가지고 뭐 이제 오셨나 했더니 가셨어요. 벌써. <laughs> 비가 계속 오는 관계로 데크가 계속 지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오셔서 진짜 천천히 하셔서 제가 이게 경상도 말로 만만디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사장님 참 만만디다. 근데 굉장히 꼼꼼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일당으로 계약한 게 아니라 그냥 금액 이렇게 계약한 게 있기 때문에 이 사장님이 뭐 하루를 하든 이틀에 하든 열흘에 하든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사장님 하시는 대로 그냥 뒀습니다.
드디어 현무암 판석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600에 600짜리 요거를 우리가 하고 있고요. 조금 전에 보였던 기다란 거, 요거 기다란 거는 측면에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본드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밖에 나와서 구경을 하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밑에가 저렇게 떠 있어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사장님한테 가서 물었더니 저게 끝이라는 거예요. 저게 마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아닌데 제가 급하게 남편이랑 저희 친정을 가야 돼가지고 이걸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이 이제 친정으로 바로 떠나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집에 와서 잠을 못 잤어요. 밤을 샜어요. 잠을 못 자가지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근데 그 사장님 하는 말씀이 이게 계속 봐서 그렇지 이게 시간 지나면 아무렇지도 않다고 <laughs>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너무 황당해갖고, 아, 근데 내가 예민한가, 저건 아닌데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는 이제 밭 쪽이거든요. 옆면, 우리 집의 옆면인데 여기도 이렇게 떠 있는데 여기는 어차피 흙이 들어갈 거고 여기는 야채 같은 걸 심을 거기 때문에 여기는 상관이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오케이. 그 다음에 앞마당도 좀 비슷하거든요. 옆면이랑. 그래서 앞마당도 깨끗이 돼서 일단 흙 올라가고 그 다음에 잔디 올라가면 그렇게 보일 것 같진 않아요. 조금은 보일 것 같은데 그렇게 보일 것 같진 않아서 앞면도 오케이, 앞마당도 오케이. 근데 이제 뒷마당이 <laughs> 지금 뒷마당이 너무 문제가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인상이 좀 많이 씌어져서 사장님 진짜 더운데 일하는데 저게 맞는 건가 의심도 되기 시작하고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현무암 판석을 저 각간에 올릴 때 이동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자를 때가 있거든요. 잘라야 될 때가 있어요. 자르는 거, 그 다음에 본드로 붙이는 거. 이거 제가 쉽게 생각을 했는데 요 판석 하나에 30kg래요. 그래서 이거를 드는 것만도 굉장히 힘든 거죠. 여러 개를 이제 어디에 실어가지고 끌고 다니는데 날씨도 되게 더웠는데 진짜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짜증을 안 냈어야 되는데 좀 <laughs> 뒷마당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거를 잘 설치를 하셨고요. 이 부분은 여기 벽이랑 요 마무리 지는 부분도 이제 벽이 사실 평행하진 않거든요. 그거를 진짜 잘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실리콘 같은 거 안 싸도 될 정도로 진짜 잘 맞춰줬다. 저 30kg 될 줄은 몰랐는데 저 30kg 되는 거를 가지고 저렇게 작업하는 게 이제 보통 일도 아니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뒷마당 같은 경우는 제 생각인데요. 일단 앞마당이랑 옆에처럼 똑같이 공구리를 같은 높이로 수평 맞춰서 일단 치고 나서 그 다음에 뒷마당을 따로 공구리를 한번 더 쳐서 두 번을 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마감이 깨끗하게 나올 건데, 이 사장님 입장에서는 이제 돈을 좀 아낀다고, 우리가 내는 돈을 좀 아낀다고 이제 한 번에 공구리를 쳐서 저 정도 틈은 태양광 설치하고 뭐 뒷마당 사용하게 되면 안 보인다는 거예요. 눈에 거슬리지 않는데요. 그래서 저 사장님의 생각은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도 시간이 지나서 천천히 생각을 해보니까 안 보일 것 같아요. 태양광 설치하고 뭐 이것저것 설치하고 하면 그 바닥까지는 보이지 않겠다 생각을 해서 스트레스를 내려놓게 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부분이 이제 옆마당 밭 있는 쪽이고요. 깔끔하죠. 근데 옆에 측면에 있는 이 판석이 좀 더 길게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저게 길이가 한 뭐 몇 센치 될지 모르겠네요. 10cm, 15cm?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한 20cm 정도 내려왔으면 좋겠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러는데 그게 없대요. 저게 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너비가 위에 있는 판석이 600이잖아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 600씩 해서 딱딱 맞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고요. 근데 계속 보면은 뭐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기간은 비가 오는 바람에 한 3주가 걸렸고요. 인원은 혼자 와서 대부분 했고, 4분이 왔을 때도 있고 3분이 왔을 때도 있고, 그래서 총 합계 비용은 1,900만 원이 들었습니다. 작업이 모두 끝나자마자 마침 이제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 그래서 비가 내려서 보니까 지금 판석과 판석 사이가 조그맣게 이렇게 간격에 홈이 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이 오면, 비가 내리면은 다 그 사이로 내려가서 그 밑에 콘크리트로 타설한 게 약간 기울기를 준 거예요. 그래서 그 기울기를 타고 이제 땅으로 내려가는 그런 방식으로 돼 있고요. 비용은 처음에는 많이 드는 것 같지만 이게 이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판석이 부분적으로 깨질 경우에는 그 판석만 구입을 해서 교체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혼자 제가 교체, 아니, 제가 아니라 남편이 교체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봤을 때는 경제적이고 좀 실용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데크가 이제 모두 완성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처마 밑에를 집을 삥 둘러가면서 걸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붕 같은 경우는 60cm랑 빗물받이에서 한 대략 70cm 70cm 정도 나와 있어요. 지붕을 좀 길게 빼다 보니까 뭐 아주 긴 건 아니지만 요 벽 주변으로는 이제 비를 맞지 않네요. 그래서 비 오는 날 이렇게 걸어도 그 운치가 있고 비도 맞지 않고, 그 다음에 비 내린 게 다 요 사이사이로 흘러내리고 해서 색감도 괜찮고 건식 현무암 판석으로 데크를 하기를 너무너무 잘했다.